부적절한 사기 행위를 지속적으로 해온 이 여자, 연쇄 결혼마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상습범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아주 은밀한 곳에서 맞선이 진행되고 있었고요. 이거가 그 TN이 맞는지.
맞아요. Năm nào năm nào hay là thì năm 2000 Phú Quốc hay là Đà Nẵng hay gì đó, rồi con bé đó rể đó mua mỹ phẩm hay tất cả gì đó, cho tiền nhiều lắm.
오늘 맞선 보고 내일 모레 결혼식을 올리는 이 시스템을 이 여자는 아주 효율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을 한 가지. 생애 한 번뿐인 결혼식. 네, 그래요. 뭐 요즘 이혼 한두 번쯤은 할 수 있다고 칩시다. 그래서 뭐 두 번까지 결혼한다고 칩시다. 그런데 여기에요. 2년 동안 무려 5번의 결혼식을 올린 것도 모자라서 가장 짧은 기간에는 2달 동안 2번의 결혼식을 올린 여자가 있습니다. 이 여자 설마 결혼에 중독이라도 된 걸까요? 어떻게 한 달에 한 번씩 남편을 갈아치우는 그런 엽기적인 행각을 벌일 수 있을까요? 연쇄살인마, 연쇄적으로 살인을 일삼는 그런 범죄자를 일컫는 단어죠. 결혼이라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선택 혹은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을 그저 돈이라는 가치로 환산을 하고 심지어 이런 부적절한 사기 행위를 지속적으로 해온 이 여자, 저는 이 여자 티엔니를 연쇄 결혼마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베트남에서도 이미 유명해진 여자죠. 이 연쇄 결혼마 티엔니의 이야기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6월달이죠. 이 티엔니에 대한 이야기가 베트남 현지 SNS를 뜨겁게 달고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내용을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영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바로 여기를 누르시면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43살 남성, 모태솔로, 베트남행 비행기에 올라타 도착한 호치민에서 맞선을 본 그녀와 첫눈에 사랑에 빠졌습니다. 달콤했던 5일간의 기억. 이 여성은요, 매달 용돈을 받아가고 전통 혼례비를 미리 땡겨서 또 받아가고 뭐 이런저런 명목으로 적게는 수십만 원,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이 남성에게 금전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제점, 이게 제일 큰 거예요. 이 여자 한국어 이수증이 있습니다.
신부와 자기가 이렇게 저 옆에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딱 보니까 뭔가 있더라고요. 저 자세하게 못 보는데 자격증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지정된 어학당에서 한국어 교육을 이수를 하고 영사관에서 주최하는 시험을 쳤어야 되는 그 시스템 하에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근데 이 여성한테 이 한국어를 이수했다는 경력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여주면서 앞자리에 앉아 있었거든요.
예. 예.
이거 보라. 아, 우리 와이프 되게 똑똑하다고. 아, 그때 너무 좋았어요, 진짜. <laughs> 지금 생각해봐도 그때도 느꼈지만 당황하더라고요, 사람이.
한국어 이수증 이거 어떻게 해서 발급이 되었는지 그 부분에 대한 해명을 요청을 했습니다.
교육은 이수했는데 자격증 시험을 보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교육 이수증, 그러니까 교육 이수증이 있는 거예요.
그럼 자격증 없는 거네. 그게 뭐가 중요해? 이수증 있으면 되잖아.
근데 그 이수증이 있다는 건 뭐냐면 얘가 누군가 결혼 신혼여행 같은 거 이렇게 했었잖아요. 여행 갔다고 했잖아. 그걸 한 거예요. 얘는 다른 사람이랑.
결혼 안 했어. 아직 그거야.
아니요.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처녀야, 처녀.
저희가 가지고 있는 한국어 이수에 관한 증거, 증인 이 부분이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업체든 이 여성이든 이거에 대한 해명은 절대 불가능하다. 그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TN이란 여성의 한국어 자격증에 문제를 제기했었습니다. 결혼 이민자를 위한 한국어 교육, 그리고 그 과정을 수료한 사람에게 발급되는 이 수료증. TN이라는 여자는요, 이 수료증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 자격증이 있다는 사실은 매우 높은 확률로 속성 결혼을 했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해당 이수증을 발급해주는 기관들에게 문의를 넣었고요. 결혼업체를 통해 등록한 다음 교육을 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런 TN이라는 이 여자의 사기 행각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업로드를 한 다음 수많은 베트남의 틱톡 채널에서 저희 영상을 퍼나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여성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아, 어떤 여자가 이렇게 대범하냐? 나랑 같은 고향인데 나는 이런 짓 상상도 못해. 서쪽 여자들 원래 유명해요. 그 정도 사기로는 부족해. 서남부 여자들 특징이지. 태국에도 어떤 남자 2명 사기 결혼 당했다고 올라왔어. 바닥에 구멍 뚫린 돈통이었네. 이런 사람 많지만 이런 식으로 문제 제기하는 사람은 없었지. 네, 제 얘기하는 거예요. 같은 끼엔장 출신이라서 얼굴 숨기고 싶을 만큼 부끄럽다. 그런데 여기에 좀 중요한 댓글들이 몇 개 달려 있었어요. 이 여자 나 좀 잘 알아. 한두 번 결혼한 게 아니야. 또 있습니다. 4번 결혼한 여자야. 4개 업체 통해서 10명 남자 만났대. 말만 들어도 소름. 결국 베트남 내에서 이 여성을 알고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나타났고요. 이 여성은 단순히 한 번 결혼을 했었던 것이 아니고요. 이미 예전부터 이와 같은 사기 행각을 벌여오던 상습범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됩니다. 저는 베트남 현지에 있는 정보원을 만나서 이 여성을 직접 매칭해 준 적이 있다는 베트남 현지 마담을 찾아갔습니다. 베트남 현지에서 금전이 오가는 맞선은요, 불법입니다. 그래서인지 아주 은밀한 곳에서 맞선이 진행되고 있었고요. 저는 그곳에서 이 마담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À, không biết là anh có biết bé Thiên Nhi không?
Bé Thiên Nhi á là biết là đã kết hôn khoảng chừng, nếu mà anh cảm thấy á là tìm hiểu á là bé Thiên Nhi là đám cưới khoảng chừng 5 lần đó.
아, thiên Nhi 알고 있고 5번 정도 됐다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5번?
Có nghĩa là lừa công ty bên anh là 2 lần rồi.
자기 업체에는 2번이고.
5번 결혼한 게 얼마 동안의 기간 동안?
4 tháng, có khi là 6 tháng, có khi là 4 tháng, có khi là 6 tháng.
Có nghĩa là cả 5 lần ấy thì có khoảng thời gian là từ năm nào đến năm nào hay là?
Thì năm 2022 là trước đó nữa là năm 2021 á, là đã lấy một rể ở một cái công ty khác rồi, bỏ rồi. Cái sau này á là nó gạt anh á, anh mới điều tra ra là mới biết lại là có nghĩa là năm 2021 là một rể, sau đó là qua anh là 2 rể nữa.
2021년부터 했었대요. 자기 업체에서 2022년에 하거든요. 근데 그 전에 한번 했었다고.
2021년부터 했었다. 이거가 그 TN이 맞는지.
맞아요.
아, 이건 어디 업체에서 한 거예요?
Ở ngay chỗ Nam Bộ Âu Cơ ấy, ngay chỗ công viên nước Đầm Sen á.
거기에는 덤젠파크 근처.
이 여성을 매칭시킨 적이 있었던 이 마담, 그때는 2022년이었고요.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여성은 2021년부터 이미 여러 마담 업체에 프로필을 등록을 했고 맞선을 보러 다녔다고 합니다. 저와 인터뷰를 한 이 마담이 확인한 바로는요, 이미 2021년에 한 번의 결혼을 했던 여성. 저는 이 마담에게 증거 사진을 보여주면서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이거는 또 다른 결혼인가? 22년 12월.
맞아요.
이거는 23년 2월.
맞아요.
같은 사람인데 12월에 한 번 하고 2월에 한 번 한 거네.
Đấy là hai người rể, hai rể hay một rể hả? Hai rể khác nhau đúng không?
Rồi sau đó đó là anh có một bạn dâu á, là hồi xưa là ở chung với lại Thiên Nhi, thì cái bạn đó là anh đã gả qua bên đó rồi, có con rồi, sống rất là hạnh phúc. Rồi sau đó nữa là con bé này nè, con bé này hồi xưa ở chung với nhau thì con bé mà nó đi qua bên Hàn Quốc rồi á, nó sẽ có một cái chồng nó, bạn của chồng nó thì giới thiệu cho bé Thiên Nhi này, anh không có biết nhưng mà là sau này bể ra thì anh mới biết thôi, là cái con bé kia là giới thiệu bạn của thằng chồng nó cho con bé Thiên Nhi này thì đi du lịch ở đâu Phú Quốc hay là Đà Nẵng hay gì đó. Rồi con bé đó rể nó mua mỹ phẩm hay tất cả gì đó cho tiền nhiều lắm, mấy chục triệu lận.
그리고 한 분이는 업체 성화도 아니고 그냥 개인 같은 기숙사 있는 친구 먼저 결혼했어요. 한국 남자하고 그 친구 한국 가서 잘 살고 있고 자기 남편 친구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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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소개해준다고 해.
그 알아. 그거 네. 푸꾸옥에 놀러 갔던 거.
네, 맞아. 북극 놀라.
그 사진 있어. 이 티엔이란 여성이요, 친분이 있던 여성을 통해 그 여성의 한국인 남편 친구를 소개를 받고요, 푸꾸옥에 여행을 다녀왔다는 사실 역시 이 마담은 알고 있었습니다.
작년에 그 회사 동생이 저랑 한 살 차이인데 국제 결혼했어요, 베트남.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여기 지금 한국에 와 있는 상태인데 지인이라고 소개를 해줬었는데 그분이 이제 TNC 씨였던 거예요.
근데 어떻게 지인이었던 거는?
이 회사 동생은 그 한국 업체 국제결혼 그걸로 했거든요, 진행을. 알고 보니까 그 어학당을 딴 데다 이렇게 위탁이라고 해야 되나?
예, 맞아요. 유탁이에요.
예, 그래서 그 신부를 위탁시켰었는데 거기서 이제 그 친구를 만났던 거더라고요.
딴 데서 결혼 진행했던 거를.
그러니까 그게 이제 지금 팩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그죠?
저도 뭐 만나서 마음에 들면은 뭐 결혼까지 할 생각으로 이제 그렇게 했었던 거긴 하던데, 저도 결론적으로 만났을 때 이제 하는 행동이나 이런 게 공주병기도 있고 약간 좀 이기적인 면도 있고 막 이런 게 좀 많이 보여가지고 잘 안 돼가지고 그냥 그렇게 돌아왔었거든요.
네네.
근데
아,
알고 보니까 이 TN이란 여성은 2023년 8월, 그러니까 우리 영상 속 피해 남성과 결혼하기 무려 4개월 전, 그때도 이미 베트남 현지 마담 업체에 소속된 상태였고 직접적인 결혼 이외에도 결혼 알선을 해주는 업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어디까지 알고 계신지 모르는데 제가 알기로는 TN이라는 친구가 베트남 호치민에서 그 자회사라고 하죠. 그 호치민 사람들이 그냥 마담 놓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알아요.
그쪽 사장이랑 그쪽 마담들이 이제 알게 돼가지고 그쪽 뭐 페이스북으로 막 카페를 이렇게 막 소통을 하더라고요.
네네.
이거 뭐 가입비 놓고 그냥 가서 카페에서 그냥 커피 한잔 하면서 이렇게 미팅하듯이 하더라고요.
예.
사장이라고 해야 되나 마담이라고 해야 되나, 그 남자 그 친구가 이제 그때 저한테 그 얘기 해줬어요. TN이 사진 보여주면서 이 친구 뭐 결혼 뭐 2번인가 3번 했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 뭐.
이 남자도 이건 누군지 몰라.
아이고, 이 남자.
알아요?
알아.
결혼한 거죠, 이것도.
Cưới cho anh biết mà.
Cưới anh này là cái anh đó là 이 남자.
Ý chứ.
아, 이 남자 아까 그 남자 23년 2월 12일에 결혼하신 분. 자, 그렇다면 이 마담은 이 TN이라는 여성이 현재 어디 있는지 알고 있을까요? 지금 이 여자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거죠.
잘 몰랐어.
이 여자 중간에 또 한국 신랑 있으니까 베트남 여자들 모집하는 그 일을 했었어.
Đúng rồi, đúng rồi. Hồi đó là cũng muốn, sau đó là gạt bên anh á là hai lần nên anh bên anh không có muốn liên hệ nữa, anh đã hủy kết bạn hết rồi. Sau đó là muốn là kiểu là nhân viên của anh để tìm dâu á, anh nói thôi anh không có thích những cái thành phần như vậy ở trong cái công ty của anh.
그녀와의 관계는 끝났다. 그녀는 사기꾼이다. 그렇다면 이 TN이라는 연쇄 결혼마가요, 어떻게 사기 결혼을 이어나갔는지 그 내용을 시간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여성 2021년에 한국을 상대로 한 국제결혼 시장에 발을 들여놓습니다. 그리고 한 번의 결혼, 이 당시의 사진은 아쉽게도 제가 아직 확보를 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2021년부터 2022년 상반기까지 이 여성이 단 한 번 결혼을 했었는지 아니면 몇 회 더 결혼을 했었는지는 아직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 12월 2일 이 TN이란 여성은 다시 한번 결혼식을 올립니다. 상대는 한국 남자였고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사실 한 가지. 2023년 2월 12일이죠. 결혼식을 올린 지 단 72일 만에, 고작 72일 만에 이 여성은 다시 한번 결혼식을 올립니다. 상대는 물론 한국인이었겠죠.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12월에 결혼식을 했지만 1월에 다시 프로필을 전달을 하고 2월 달에 맞선을 보고 결혼식을 올렸다. 너무나 비상식적이고 충격적인 상황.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속성 결혼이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해집니다. 오늘 맞선 보고 내일 모레 결혼식을 올리는 이 시스템을 이 여자는 아주 효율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만 먹는다면 1년 동안 5번 이상 결혼식을 올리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TN이란 여성은 그 2월에 올린 결혼식 역시 파혼이 되었고요. 2023년 6월 달에는 기숙사 동기였다는 이 여성의 소개로 해당 남편의 친구를 푸꾸옥에서 소개를 받습니다. 그리고 함께 여행을 하죠. 각방을 썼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겠죠. 그리고 마지막 2023년 12월 이 TN이는 저에게 찾아왔던 이 의뢰인과 결혼식을 올립니다. 그리고 저희 투부부 채널에 발각이 된 거죠. 그리고 이 길었던 사기 행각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연쇄 결혼마 TN이, 이 여성이 이렇게 손쉽게 남자들의 순정을 이용해 재산상의 이득을 취하고 수많은 남성들에게 정신적인 피해를 입힐 수 있었던 건요, 뭔가 비상식적이고 문제가 많은 이 5일 만에 결혼하는 속성 결혼 시스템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결혼업체의 무지, 검증을 하려 하지 않는 무책임, 무조건 합방을 시키고 남자를 계약에 종속시키려고 하는 비양심적인 태도, 이 모든 것들은 이 TN이와 같이 불순한 의도를 가진 베트남 여성들에게 굉장히 좋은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피해는 고스란히 남성들에게 돌아가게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티엔니와 같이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결혼업체의 문을 두드리는 여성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분명한 건 이와 같은 문제가 있는 여성들을 알아봤음에도 불구하고 괜찮다, 한국어 자격증은 혼자 땄을 가능성도 있다며 신랑을 안심시키고 문제를 문제답지 않게 인식하는 태도를 가진 그런 업체와 대표자들, 이런 태도를 보였다면요, 그들은 그 사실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공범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같은 목적을 가지고 맞선장에 등장을 하는 이 수많은 베트남 여성들에게도 분명히 경고합니다. 끝까지 찾아낼 겁니다. 그리고 당신들의 추악한 얼굴을 온 세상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피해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저에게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간절하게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